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목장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 5월 달에 네 그루를 식재를 해서 한 그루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오늘 보식 작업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오늘 보식 작업한 녀석이 이 녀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을 관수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좀 제법 산이 좀 높아요. 그래서 지금 물이 있는 곳에서 약 한 250m 정도 끌고 오다 보니까 일반 모터로는 물을 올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양수기를 이용해서 지금 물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 조성은 여기 보시면 이제 백송인데요. 이 녀석이 25점짜리인데요. 수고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약 한 3.5에서 한 4m 정도 되는데요. 이 녀석을 중심으로 해서 스카이라인을 맞췄고요. 앞에 세 그루를 배치했죠. 반송을. 그렇게 해서 이제 부모님을 이제 그 백송 쪽에 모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제분들을 이 앞쪽에 이제 반송에다가 맞추시는 거로 그렇게 컨셉을 잡아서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스카이라인을 맞췄어요. 그리고 지금 이 <laughs> 밑에 보시면 지금 저 아래 차가 보이시죠? 저기서 지금 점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양수기로. 그래서 양수기로 점핑을 해서 끌어올려서 지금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산악지대에 그 식재를 할 때에는 양수기를 이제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양수기도 종류가 몇 가지가 있죠. 물을 담수를 해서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고, 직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수를 이용하는 쪽이고요. 그래서 양수기는 관이 보통 이제 50mm 짜리 관을 쓰게 되는데요. 50mm 관에 맞춰서 일반 우리가 집에서 쓰는 호스, 요게 아마도 17mm인가 18mm인가 될 것 같은데요. 이 호스가 우리가 정원에서 쓰는 호스죠. 이 호스에 맞는 것을 맞춰 가지고 50mm 짜리를 제거하고 거기다가 맞춰서 이 녀석을 이제 이용을 해서 양수기에서 점핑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laughs> 관수 때문에 산에 식재할 때는 걱정이 되실 텐데요. 방법을 찾아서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하셔야 순조롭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검토를 해 보시고 준비를 하셔야 일 진행하는데 착오가 없습니다. 오늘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헐레벌떡 뛰어다녔는데요. <laughs> 이러면서 또 하나 또 배우고 합니다. 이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하다 보니까 때로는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식재하실 때는 필요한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하셔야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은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쾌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